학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콜사인 DKBS입니다. 지금부터 단국의 공정한 울림 DKBS에서 보내드리는 3월 25일 아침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When I think about the way we used to be, when I think about the things you took from me, I know that I am so much better, better off. When I look at what I've done, now that
굿모닝 단국.
I look at what I've won, I've come so far. I know I'm so much better off, and baby, you don't belong. I could feel it in my bones. There was something going on, that shade of doubt.
학우 여러분의 인생 목표는 무엇인가요? 20대의 1억 모으기, 대기업에 입사하기처럼 개개인의 구체적인 인생 목표는 다 다르겠죠. 하지만 공통점은 우리 모두 성공한 인생을 목표로 치열하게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과연 무엇을 성공한 인생이라고 말할 수 있는지 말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3월 25일 굿모닝 단국의 진행을 맡은 김민서입니다.
I know that I am so much better, better off. When I look at what I've done, now that we're apart, when I look at what I've won,
살며 살아가는 행복, 눈을 뜨는 것도 숨이 벅찬 것도. 영국의 저명한 정치가인 윈스턴 처칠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인생을 다시 한번 걷게 된다면 내 제2의 인생은 제1의 인생과 별 차이가 없을 것이다. 다시 태어나도 지금 내가 살았던 것처럼 살겠다는 그의 말엔 그가 얼마나 지금의 인생을 만족하고 있는지를 알게 해주죠. 자신의 삶에 만족한다는 건 그만큼 부끄러움 없이 후회 없이 살았다는 걸 말합니다.
내세울 것 없는 실수투성이, 아직 넘어야 할 산은 많지만 그냥 즐기는 거야. 워우워. 아무도 가르쳐주지 않기에 모두가 처음 서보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이란 무대에서 모두 다 같은 아마추어야.
후회 없는 삶을 살기란 왜 이렇게 어렵게만 느껴지는 걸까요? 그건 아마 우리가 이번 생이 처음이라서일 겁니다. 또 세상이라는 무대에 처음 서보는 우리기에 어떻게 삶을 살아가야 하는지 아무도 가르쳐주지 않기에 그럴 땐 그저 즐겨보면 어떨까요? 어떤 삶을 살던 내가 만족하는 삶이야말로 가장 성공한 삶이라고 말할 수 있을 테니깐 말이죠.
상관없잖아. 그냥 즐기는 거야. 워우. 아무도 가르쳐주지 않기에 모두가 처음 서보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이란 무대에서 모두 다 같은 아마추어야.
완벽하지 않아도 좋아요. 조금 늦어져도 상관없답니다. 그저 다신 돌아오지 않을 이 시간을 후회 없이 살아가세요. 그리고 지금 이 순간을 사는 여러분께 모든 진심을 담아 건투를 빕니다. 어차피 이번 생은 우리 모두가 처음이니까 말이죠. 눈이 부시게 오늘을 살아가세요. 당신은 그럴 자격이 있습니다. 누군가의 아들과 딸이자 소중한 나였을 그대들에게. 그럼 저는 노래 한 곡 듣고 뉴스 브리핑으로 돌아올게요.
우리는 세상이란 무대에서 모두 다 같은 아마추어야. 아무도 가르쳐주지 않기에 모두가 처음 서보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이란
뉴스 브리핑. 오늘의 주요 소식입니다. 화장품 편집숍인 세포라가 한국에서 철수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전 프로야구 선수 오재원이 마약 투약 혐의로 경찰에 체포됐습니다. 지난 19일 집단 성폭행 혐의로 실형을 산 정준영이 출소했습니다. 통계청이 12년 만에 혼인 건수가 반등했다고 발표했습니다. 간헐적 단식이 심혈관 질환 사망률을 높인다는 연구가 보고됐습니다.
화장품 편집숍인 세포라가 한국에서 철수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세계 최대의 화장품 편집숍으로 유명한 세포라가 오는 5월 한국 시장에서 철수합니다. 지난 2019년 10월 서울 강남에 처음 상륙한 세포라 코리아는 코로나 시기에 극심한 어려움을 겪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또 한국 시장에 대한 낮은 이해도와 올리브영의 벽을 넘지 못해 부진한 실적을 기록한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전 프로야구 선수 오재원이 마약 투약 혐의로 경찰에 체포됐습니다. 국가대표 출신이자 프로야구 선수였던 오재원이 마약류 관리법 위반 등의 혐의로 경찰에 조사받고 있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앞서 지난 10일 오 씨는 함께 있던 여성의 신고로 경찰 조사를 받았지만 당시엔 혐의를 강하게 부인했고 감이 검사에서도 음성이 나왔습니다. 이후 경찰은 투약 단서를 추가로 확인해 오 씨를 체포했습니다. 지난 19일 집단 성폭행 혐의로 실형을 산 정준영이 출소했습니다. 정 씨는 여성을 집단 성폭행하고 불법으로 촬영한 동영상을 유포한 혐의 등으로 실형을 선고받은 바 있었습니다. 징역 5년을 선고받은 정 씨는 형기를 마치고 지난 19일 오전 전남 목포교도소에서 출소했습니다. 이 가운데 그가 성범죄자 신상정보 조회 대상에 포함되지 않은 것으로 드러나 논란이 되었습니다. 통계청이 12년 만에 혼인 건수가 반등했다고 발표했습니다. 2023년 혼인 이혼 통계에 따르면 지난해 혼인 건수는 약 19만 건으로 전년보다 1% 증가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하지만 코로나로 미뤄졌던 결혼이 2022년 하반기부터 작년 상반기까지 집중된 결과라는 점에서 앞으로도 증가세를 유지할지는 불투명한 상황입니다.
간헐적 단식이 심혈관 질환 사망률을 높인다는 연구가 보고됐습니다. 지난 18일 시카고에서 열린 미국 심장학회에서 이러한 연구 결과가 발표됐습니다. 성인 2만 명의 식습관 데이터를 분석한 결과 간헐적 단식을 수행한 사람들이 심장병으로 사망할 위험도가 91% 더 높았습니다. 또한 심혈관 기저질환이 있는 경우 심장질환이나 뇌졸중으로 사망한 위험이 66% 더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하루 중 정해진 시간만 식사를 하고 나머지 시간을 공복으로 유지한다는 간헐적 단식. 체중 감량과 건강에 도움이 된다며 이것을 실천하고 계신 학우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요. 하지만 장기간 간헐적 단식을 수행하시거나 심장질환자, 암 환자일 경우 주의가 필요하죠. 특히나 건강을 위해선 먹는 시간보다 무엇을 먹는지가 더 중요하기에 다양한 채소와 과일을 섭취해 영양소의 균형을 맞추는 것이 좋겠습니다. 오늘의 날씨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최저기온은 7도, 최고기온은 16도입니다. 하루 종일 구름이 낀 날씨가 유지될 것으로 보이며 주말 내내 따뜻했던 기온이 점차 내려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상 날씨 정보였습니다. 그럼 전 셀레나 고메즈와 더 씬의 Who Says와 로고송 듣고 매주 새로운 드라마의 라인업이 펼쳐지는 코너 접속 드라마 월드로 돌아올게요.
I wouldn't wanna be anybody else. Hey, you made me insecure, told me I wasn't good enough.
오늘 하루도 힘을 내요. 오늘 하루도 수고했어요. 하루의 시작과 끝을 함께하는 우리의 목소리를 들어봐요. DKBS 신속한 정보를 전할게요. DKBS 누구보다 정확하게 DKBS 공정은 걱정하지 마요. 모두와 함께해 우린 DKBS.
제1251 천안 학군단에서 2024년 65, 66기 ROTC 후보생을 모집합니다. 모집 대상은 단국대학교 1, 2학년 남녀 재학생입니다. 모집 기간은 2024년 3월 4일부터 4월 26일까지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육군학생 군사학교 홈페이지를 참조하시거나 학군단에 문의하시면 됩니다. 단국대학교 학우분들의 많은 지원 부탁드립니다.
Someday we'll miss the days we had.
접속 드라마 월드.
Together again, again and again and again. 너는 왜 잊을만 하면 또 내게 나타나 내 맘을 이리저리 또 휘젓고 다니는.
이리 치이고 저리 치이고 힘든 하루의 끝에서 지친 현실을 잊게 해주는 수많은 방법 중 가장 확실한 방법, 바로 드라마. 이번 주에는 또 어떤 드라마가 나올까 궁금하실 여러분을 위해 매주 이 시간 제가 짧은 줄거리 소개부터 출연 배우, 방영 시간까지 꼼꼼히 알려드릴게요. 신작 드라마와 만나는 가장 스마트한 방법. 안녕하세요. 접속 드라마 월드의 진행을 맡은 김민서입니다.
Someday we'll miss the days we had. Someday we'll be together again. 기다려왔나 봐 내 맘에 멈춘.
I'm looking for an exit under darkness. 돌이킬 수 없는 시간 끝. Now I can see your lies out. 감춰왔던 거짓은 커져 널 삼켜가.
이번 주 학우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신작 드라마는 로맨스도 코미디도 아닌 바로 피의 응징을 그린 복수극인데요. SBS에서 시청하실 수 있는 오늘의 신작 7인의 부활은 오는 29일 방영될 예정입니다. 드라마의 이름이 익숙하다고요? 네, 맞습니다. 사실 이번 드라마는 작년에 방영된 7인의 탈출이라는 드라마의 후속작이죠. 7명의 악인이 그리는 리셋된 복수의 한 장면으로 들어가 볼까요?
Don't wanna lose my sight. I feel like In time.
여기 수많은 사람의 거짓말과 욕망에 뒤엉켜 사라진 한 소녀가 있습니다. 소녀의 이름은 방다미. 순수하고 밝았던 그녀의 실종에는 7명의 악인이 연루되어 있죠. 이들 7인의 생존투쟁과 그들을 향한 피해 응징을 그린 복수극이었던 7인의 탈출. 그러나 이 복수의 판이 리셋되었다? 다시 태어난 악인 7명의 처절하고 강렬한 공조를 그린 7인의 부활. 눈여겨볼만 하다.
Oh, why 어둠에 잠겨도 I never lose my sight. 끝까지 따라가. I finally found the light.
Legends never die when the world is calling you. Can you hear them screaming out?
살이 에이고 뼈가 깎이도록 생생하게 다 겪게 해줄게. 지금부터 형벌의 시간이야. 너희들의 소중한 것들을 부숴줄게. 고등학생이었던 다미에게 가짜 누명을 씌우고 그녀를 왕따시키며 낳아준 엄마에게마저 버림받도록 하다만 7명의 악인들. 끝내 다미를 죽음으로 몰고 가기까지 했는데요. 그런 그들을 향해 형벌을 내린 누군가의 복수를 볼 수 있는 이번 신작의 줄거리였습니다.
It's deep in their bones, they'll ride into smoke when the fire is fierce. Oh, pick yourself up, 'cause legends never die when the world is calling you.
이번 신작인 7인의 부활을 쓴 작가는 학우 여러분께서 모두 알고 계실 법한데요. 바로 드라마 아내의 유혹과 펜트하우스를 쓴 김순옥 작가죠. 일명 순옥킴이라는 별명으로 막장 드라마의 거장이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말도 안 되는 전개로 드라마를 보는 시청자들을 완전히 매료시키는 김순옥 작가가 이번에는 또 어떻게 드라마를 이끌어 나갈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But you'll never see the price it costs. The scars collected all their lives. When everything's lost, they pick up their hearts and avenge defeat. Before it all starts, they suffer through harm just to Such a dream. Oh, pick yourself up, 'cause legends never die.
오늘의 신작 7인의 부활은 복수라는 한국인의 취향 저격 소재를 다루고 있는데요. 여기에 이 재미있는 내용을 맛깔나게 살릴 탄탄한 배우들의 라인업도 준비되어 있죠. 펜트하우스에서 열연을 펼친 엄기준, 윤종훈 배우뿐만 아니라 황정음, 이준 배우 등이 출연할 예정입니다. 드라마의 첫 번째 시즌이었던 7인의 탈출 배우들이 이번 시즌에 그대로 출연하여 시리즈물로서의 몰입도를 높이죠.
When the world is calling out your name, begging you to fight. Pick yourself up once more. Pick yourself up, 'cause legends never die.
As a child, you would wait and watch from far away. But you always knew that you'd be the one to work while they all play. And you'd lay awake at night and scheme of all the things that
복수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지금까지 거짓이 진실이 된 세상을 다룬 드라마 7인의 부활에 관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저는 다시 돌아온 김순옥 유니버스의 한 획을 그어나갈 작품이 돌아왔음에 한껏 기대되는 마음인 것 같습니다. 오늘 접속 드라마월드는 아이브의 I Want 보내드리며 접속 종료할게요. 그럼 전 더 흥미진진한 내용의 신작 드라마로 돌아올 테니 여러분의 많은 기대 바랍니다. 안녕!
will come when you have to rise above the rest and prove yourself. Your spirit never dies. Farewell, I've gone to take my throne above.
시끄럽게 쌓인 생각은 접어. 두근대는 리듬 지금 like faster.
참의 소리, 공정의 소리, 여기는 단국대학교 방송국입니다. 지금까지 연출 이채현, 기술 정다은, 진행 김민서, 제작의 DKBS였습니다.